군포시 산본동 한양백두구단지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입주하였으며 세대수는 총 구백삼십 세대며 층은 이십오 층입니다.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로 하나는 얼마나 거래되었고 상승폭은 얼마인가입니다. 이것은 단지의 미래가치가 있느냐를 보는 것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총 거래 건수 이십육 건이고 거래 비율 이 점 팔 퍼센트로 평이한 거래량을 보였습니다. 가장 많이 거래된 전용 이십구 평형의 경우 최저 가격은 삼월 이 층 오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최고 가격은 시월 이십 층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. 상승폭은 육천오백만 원으로 상승률은 십일 점 일 퍼센트로 평이한 상승입니다. 군포시 산본동에서 각광받을 만한 아파트 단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중개수수료입니다. 공인중개사도 중개수수료로 생활이 가능한가를 보는 것입니다. 총 거래 금액은 백오십구억 삼천사백만 원, 중개수수료 쌍방합해서 일 퍼센트면 약 일억 육천만 원의 중개수수료가 발생합니다. 공인중개사 대표님 부럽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